안녕하세요. 오늘은 캐나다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 소식과 앞으로 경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캐나다 중앙은행이 오늘 기준금리를 0.5포인트, 즉 50bp 인하해서 이제 3.75%로 낮췄습니다. 자, 은행금리는 4%, 예금금리는 3.75%로 조정됐고요. 이번 금리 인하는 경제 성장을 촉진하고 물가 안정 목표를 유지하기 위한 조치라고 해요. 전 세계적으로 보면 향후 2년 동안 경제가 약 3% 정도 성장할 거라고 이제 예상되고 있습니다. 특히 미국 경제는 기대 이상으로 강하게 성장할 걸로 보이고 유로 지역도 내년에는 조금 회복될 걸로 기대하고 있어요. 반면 중국은 여전히 경제가 좀 부진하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캐나다 경제는 상반기에 약 2% 성장했고 하반기에는 1.75% 성장이 예상되고 있어요. 그런데 최근 소비가 줄어들면서 경제에 여유 공급이 생긴 상황이에요. 특히 고용시장이 조금 침체돼 있고 실업률이 6.5%로 좀 높은 편이에요. 자, 이건 인구는 늘어났지만 고용이 크게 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젊은이들이나 이민자들이 좀 더 큰 영향을 받고 있죠. 자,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캐나다 중앙은행은 향후 몇 년 동안 금리를 더 인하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어요. 경제 성장이 조금씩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주거 비용은 여전히 높지만 인플레이션이 안정세를 보일 걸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면 경제는 좀 더 활력을 얻고 또 사람들이 돈을 더 쓰게 될 거예요. 지금까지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캐나다 경제는 서서히 회복 중이고 중앙은행의 금리를 인하하면서 이 회복을 지원하려고 한다는 겁니다. 하지만 앞으로 금리가 더 내려갈지는 경제 상황을 지켜보면서 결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